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2024 승무패 77회차 u네이션스리그 14경기입니다. 공지합니다. 뭉딴클럽 혜택 추가인데요. 모든 회원과 1대1 카톡 대화방을 개설하고 대화방에서 당회차, 난이도, 상담과 승무패, 프로토에 대한 매치별 문의 및 구매 상담을 1대1 카톡으로 채팅을 통한 더 많은 정보를 드립니다. 카톡 아이디는 멤버십 회원 가입하시면 커뮤니티에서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지난 승무패 76회차는 역배 4개, 중배 3개가 나오며 3회 연속 2월이 되었고요. 2등은 36분이 나왔는데 큰 이변 4개가 중국 승리, 페로제도 승리, 브라질 무승부, 아르헨티나 패배 등 역배의 강도가 매우 강했는데요. 갬블러분들이 대박 회차라 큰 이변을 여럿 봤지만 이 정도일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 2등 적중자 수는 꽤 되었습니다. 뭉따는 9개가 적중했는데 4개의 큰 이변을 놓고 고민했었고 멤버십 후토크와 뭉땅 콜드픽에서는 아르헨티나의 패는 예측했지만 중국과 페로제도 브라질 매치가 미적중되었는데 한 달 만에 프로토 4진수 3경기 16배수가 오랜만에 적중되었습니다. 승무패 배팅 팁은 이번 회차 2월판이 될지 독식판이 될지 다수판이 될지를 먼저 정하시고 최종픽을 무난히 선택할지 과감히 이변을 넣을지를 선택하셔서 픽의 방향을 정하시고 뭉딴픽에 본인 픽 4, 5개를 잘 선택하셔서 대대박 행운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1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C 1조 4위 아제르바이잔과 3위 에스토니아의 매치입니다. 아제르바이잔은 직전 슬로바키아와의 홈 경기에서 3대1로 패하며 리그 4연패를 하고 있고, 에스토니아는 직전 스웨덴과의 홈 경기에서 3대0으로 패하며 1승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 1무 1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1.58대 5.84로 정배당이고요. 양팀은 1차전 맞대결에서는 에스토니아 홈에서 3대1로 에스토니아가 승리했었는데 볼 점유율은 원정팀 아제르바이잔이 63대 37로 앞섰지만 마무리에서의 차이로 에스토니아가 완승을 했었습니다. 아제르바이잔은 직전 슬로바키아와의 홈경기에서 상대 자책골로 선취 득점을 했지만 동점골 후 후반 70분 4-3-3 폼의 중앙공격수 마히르가 경고 누적 퇴장당하며 이후 두 골을 내주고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이번 매치 홈경기로 1차전 경기에서도 주도권을 가지고 마무리 부족으로 패배를 했는데요. 주전 공격수의 퇴장으로 공격의 공백을 어떻게 메우느냐가 관건입니다. 아제르바이잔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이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D 2조 3위 안도라와 1위 몰도바의 매치입니다. 안도라는 직전 몰도바 원정에서 2대0으로 패하며 2패를 하고 있고, 몰도바는 직전 몰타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1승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1무 1패로 몰도바가 우세하고 배당도 4.48대 1.96으로 역배당이고요. 양팀의 맞대결들을 살펴보면 최근 몰도바가 2연승을 하고 있는데 안도라가 홈에서는 1승 1패를 하고 있는데 두 경기 모두 몰도바가 퇴장 선수가 생기며 수적 열세를 안고 싸웠던 경기들입니다. 몰도바의 전력이 앞서는데 퇴장 변수가 승부의 향방에 매우 큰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변수가 없다면 몰도바의 우세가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안도라의 단통패를 추천합니다. 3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B 4조 4위 몬테네그로와 3위 아이슬란드의 매치입니다. 몬테네그로는 직전 웨일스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리그 4연패를 하고 있고, 아이슬란드는 직전 튀르키예와의 홈경기에서 4대2로 패하며 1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차전 아이슬란드가 홈에서 2대0으로 승리했는데 배당은 2.41대 3.00으로 몬테네그로의 우세를 본 정배당입니다. 몬테네그로는 직전 1차전 맞대결에서는 4-2-3-1 포메로 공격의 무게를 두었지만 직전 웨일스 원정에서는 4-3-3으로 조금은 내려앉아 경기를 했고, 아이슬란드도 맞대결에서는 3-4-3 포메로 3백을 섰지만 튀르키예 원정에서는 4-3-3 포백을 쓰며 역시 강팀을 맞아서는 수비의 무게를 두었는데요. 양팀 모두 패하는 결과를 냈습니다. 몬테네그로에는 K리그의 무고사가 있는데 이번 K리그에서 인천이 다이렉트 강등을 당해 이동거리도 있는데 분위기도 그리 좋지 못할 것으로 보여 U 네이션스 리그에서도 아직 공격 포인트가 없고 부진한 상태입니다. 아이슬란드는 경기당 한 골은 헤더로 성공시키고 있어 크로스와 세트피스에서의 공중볼 싸움에서 강합니다. 이번 회차 예측이 어려운 매치 중에 하나인데요. 무를 바치고 승패를 갈라야 할 매치입니다. 몬테네그로의 무와 패를 추천합니다. 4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B 1조 2위 조지아와 4위 우크라이나의 매치입니다. 조지아는 직전 알바니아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2연패를 하며 리그 2승 2패를 하고 있고, 우크라이나는 직전 체코와의 홈 경기에서 1대1로 비기며 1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2승 1무로 우크라이나가 우세한데 배당은 2.57대 2.80으로 조지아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조지아는 크바라체헬리아라는 특출난 공격수가 나오며 팀 전체적인 전력도 상승하며 정쟁 중으로 전력이 조금 약해진 우크라이나와 대등한 전력이 되었습니다. 조별 경기 초반 2연승으로 상승세를 보였는데 최근 2연패를 하며 흔들리고는 있는 조지아이고, 초반 2연패로 부진하던 우크라이나는 1승 1무를 하며 반등을 하고 있는데 1조의 4팀은 모두 유로 2024의 본선 진출팀으로 1강 없이 물고 물리는 혼전 중인데요. 하락세의 조지아와 상승세의 우크라이나가 이번 매치 엑스크로스에서 만나며 승격과 강등의 매우 중요한 매치가 되겠습니다. 조지아의 크바라체헬리아와 우크라이나의 무드리크의 활약에 따라 결과가 나올 매치로 이번 매치도 무승부를 바치고 승패를 갈라야 할 매치라는 생각입니다. 조지아의 무아패를 추천합니다. 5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B 4조 1위 튀르키예와 2위 웨일스의 매치입니다. 튀르키예는 직전 아이슬란드 원정에서 4대2로 승리하며 첫 경기 무승부 후 3연승을 하고 있고, 웨일스는 직전 몬테네그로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2승 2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승 2무 1패로 대등한데 배당은 1.77 대 4.56으로 차이가 있는 정배당입니다. 웨일스에는 토트넘의 브레넌 존슨, 벤 데이비스가 있고 튀르키예에는 인테르의 하칸 차라노룰루가 있습니다. 양팀 1차전 맞대결 웨일스 홈 경기에서 62분 튀르키예의 공격수의 퇴장으로 수적 열세로 일방적으로 밀렸지만 잘 버텨내며 무실점 무승부로 했는데 웨일스에도 브레넌 존슨, 키퍼 무어 등이 결장하며 최상의 전력은 아니었습니다. 이번 매치 전력 공백 없이 경기를 치르는 양팀인데 튀르키예가 홈에서 극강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 웨일스의 원정 경기가 쉽지 않을 거란 생각입니다. 튀르키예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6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B 1조 3위 알바니아와 1위 체코의 매치입니다. 알바니아는 직전 조지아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2연패를 끊으며 리그 2승 2패를 하고 있고, 체코는 직전 우크라이나 원정에서 1대1 무승부를 하며 2연승이 끊기며 2승 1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1무 1패로 체코가 앞서 있고 배당도 3.26 대 2.25로 역배당이고요. 양팀 1차전을 보면 볼 점유율은 56대 44로 큰 차이가 없지만 기회나 슈팅 수에서는 2배가 될 정도로 차이를 보였습니다. 3-4-3 폼의 체코는 전체적인 라인이 함께 움직이며 공수의 간격 유지가 잘 되고 있고, 웨스트햄의 수어책이 중원에서 경기 조율이 효율적으로 하며 조직력이 올라왔습니다. 1차전과 같은 경기 상황으로 전개될 것으로 보이는 매치인데요.
체코의 마무리냐 알바니아의 홈 어드밴티지냐의 대결로 연패를 끄는 알바니아의 선전도 기대되는 매치입니다. 알바니아의 무와패를 추천합니다. 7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A 3조 2위 네덜란드와 3위 헝가리의 매치입니다. 네덜란드는 직전 독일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1승 2무 1패를 하고 있고, 헝가리는 직전 보스니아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1승 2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역대 상성은 4승 1무로 네덜란드가 압도적인 우세인데 2013년까지의 3연승 이후 이번 리그 1차전에서 헝가리 홈에서 1대1로 무승부를 했고 배당은 1.37 대 7.90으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네덜란드는 수비에 토트넘의 미키 판더벤이 부상으로 결장이 예상되고 있는데 이전 경기 퇴장으로 결장했던 반다이크가 돌아와 그나마 수비의 공백을 줄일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1차전 맞대결 7대3의 압도적인 우위에도 선취골을 먹고 79분 반다이크의 퇴장으로 술적 열세에 몰렸지만 바로 동점골을 넣으며 패배는 모면했던 네덜란드인데, 리버풀의 소보슬라이 정도 헝가리에서 눈에 띄는데 최근 소속팀에서도 그닥 뛰어난 역할은 못하고 있어 큰 위협이 되지는 않을 걸로 보입니다. 8강 진출을 위해 최소 2위 자리는 지켜야 하는데요. 양팀 승점이 같아 이번 매치 6점짜리 경기가 되겠습니다. 상성이나 스쿼드에 앞서 있고 직접 맞대결 내용면에서도 압도한 네덜란드입니다. 네덜란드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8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C1조 1위 스웨덴과 2위 슬로바키아의 매치입니다. 스웨덴은 직전 에스토니아 원정에서 3대0으로 승리하며 리그 3승 1무를 하고 있고, 슬로바키아는 직전 아제르바이잔 원정에서 3대1로 승리하며 역시 3승 1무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2승 2무로 스웨덴이 우세하고 배당도 1.73 대 4.49로 정배당이고요. 직전 맞대결에서 선취 두 골을 앞서다가 무승부로 아쉬움을 남겼던 스웨덴은 이번 홈 경기에서 1위 굳히기를 위해 공격적으로 나올 걸로 보이는데요. 직전 3, 4차전 부상으로 빠졌던 뉴캐슬의 이사크가 돌아오고 토트넘의 쿨룹세스키가 전방 공격수로 에이스 역할을 하고 있어 최고의 전력으로 나오게 되었고, 슬로바키아에는 로버트카와 슈크리니아르가 팀을 이끌고 있는데 수비력에서는 앞서는 슬로바키아입니다. 그러나 직접 맞대결처럼 초반 흐름을 스웨덴이 가져간다면 홈에서의 반전은 없을 거란 생각입니다. 스웨덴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9번 경기 유네이션스 리그 C 4조 4위 라트비아와 3위 아르메니아의 매치입니다. 라트비아는 직전 북마케도니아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리그 1승 1무 3패를 하고 있고, 아르메니아는 페로제도와의 홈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며 2연패 중으로 리그 1승 1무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2승 1무 2패로 대등한데 배당은 3.09 대 2.25로 아르메니아의 우세를 본 역배당입니다. 양팀 1차전 맞대결에서 라트비아의 수비수 두브라의 어이없는 골키퍼 백패스가 들어가며 흐름이 꺾이며 대패를 했었던 라트비아인데요. 그래도 직전 조 1위가 유력한 북마케도니아 원정에서 선전하며 한 점차 패배를 했습니다. 아르메니아는 직전 조 최하위의 전력인 페로제도와의 홈경기에서 의외의 1대0 패배를 하면 이번 라운드 출발이 안 좋습니다. 마무리 부족이 더욱 심한 아르메니아이고 라트비아가 홈에서의 실점률이 떨어지고 있어 무를 바치고 승패를 갈라야 할 매치인데 직전 경기력을 고려해서 라트비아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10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B 3조 2위 노르웨이와 4위 카자흐스탄의 매치입니다. 노르웨이는 직전 슬로베니아 원정에서 4대1로 승리하며 리그 3승 1무 1패를 하고 있고, 카자흐스탄은 직전 오스트리아와의 홈경기에서 2대0으로 패하며 1무 후 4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1차전 맞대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했고 배당은 1.11 대 21.75로 매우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양팀 1차전에서 원정이지만 일방적인 공격을 퍼부었던 노르웨이인데 크로스바, 골포스트 등을 맞으며 골운이 진짜 없었던 노르웨이이고 운이 좋았던 카자흐스탄입니다. 이번 매치가 무승부만 돼도 2월이 될 매치로 부상에서 복귀한 엘링 홀란드도 제폼을 찾고 있어 두 번의 행운이 없을 카자흐스탄입니다. 노르웨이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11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B 2조 4위 핀란드와 2위 그리스의 매치입니다. 핀란드는 직전 아일랜드 원정에서 1대0으로 패하며 5연패를 하고 있고, 그리스는 직전 잉글랜드와의 홈 경기에서 3대0으로 패하며 4연승이 끊겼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2패로 그리스가 앞서 있고 배당도 3.81 대 2.04로 역배당이고요. 1차전 맞대결 그리스 원정에서 3대0으로 완패했던 핀란드는 직전 아일랜드 원정에서 1대0으로 끌려가던 77분 PK를 얻었지만 실축하며 4연패를 끊을 수 있는 기회도 날렸습니다. 4연승으로 상승세를 달리던 그리스는 직전 잉글랜드와의 홈 경기에서 골포스트 맞고 나온 볼이 골키퍼 등짝을 맞고 들어가는 골까지 나오며 완패를 했는데요.
이번 매치 최대한 골을 많이 넣고 승리해야 조 1위의 작은 희망을 살릴 수 있는 매치입니다. 원정이지만 공격적으로 나올 그리스이고 조별리그 무승부도 없이 5연패 중인 핀란드로서도 더 이상 물러설 데가 없습니다. 난타전이 될 매치로 초반 득점이 나온다면 다득점의 경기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핀란드의 단통패를 추천합니다. 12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B 3조 1위 오스트리아와 3위 슬로베니아의 매치입니다. 오스트리아는 직전 카자흐스탄 원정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3연승으로 리그 3승 1무 1패를 하고 있고, 슬로베니아는 직전 노르웨이와의 홈 경기에서 4대1로 패하며 2승 1무 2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3승 1무로 오스트리아가 우세하고 배당도 1.43 대 6.95로 큰 차이의 정배당이고요. 양팀 1차전은 1대1로 무승부를 했지만 오스트리아의 압도적인 경기였는데 PK골을 내주며 무승부를 했던 오스트리아인데 아르나우토비치, 자비처, 바움가르트너 등 빅리그 선수들이 즐비한 오스트리아이고, 슬로베니아에는 벤자민 세스코 정도의 눈에 띄는 선수가 있어 스쿼드에서도 차이가 큽니다. 2강 1중 1약으로 2강이 뚜렷한 3조이고 오스트리아가 3연승으로 상승세로 이번 매치 승리하면 조 1위가 유력해져 어느 때보다 동기부여가 큰 오스트리아입니다. 오스트리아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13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B 2조 1위 잉글랜드와 3위 아일랜드의 매치입니다. 잉글랜드는 직전 그리스 원정에서 3대0으로 승리하며 2연승을 했고 4승 1패를 하고 있고요. 아일랜드는 직전 핀란드와의 홈 경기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2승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역대 상성은 2승 2무로 잉글랜드가 우세하고 배당도 1.21 대 13.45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스쿼드의 차이가 크고 서로를 잘 아는 양팀인데요. 잉글랜드는 이번 매치 승리하면 조 1위로 본인들이 원래 있어야 할 리그 A로 승격하기에 턱 밑에 있는 그리스를 의식해서라도 여유를 부릴 틈이 없습니다. 잉글랜드의 단통승을 추천합니다. 14번 경기 u네이션스리그 A 2조 1위 이탈리아와 2위 프랑스의 매치입니다. 이탈리아는 직전 벨기에 원정에서 1대0으로 승리하며 2연승으로 4승 1무를 하고 있고, 프랑스는 직전 홈에서 이스라엘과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3연승이 끊겼고 3승 1무 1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3승 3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2.69 대 2.65로 차이가 없는 역배당이고요.
양팀 1차전 맞대결에서는 프랑스의 바르콜라가 선취골을 넣었지만 이를 뒤집고 3대1로 역전승을 한 이탈리아인데, 직전 경기에서도 이탈리아는 벨기에 원정에서 승리했고 프랑스는 한 수 아래 이스라엘과 홈경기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는 부진을 보였는데, 음바페가 부상에서 돌아왔지만 아직 제 폼이 아닐 걸로 보여 이번 매치에서도 결장이 예상되고 있어 최근 PSG에서 부진한 랑달 콜로 무아니가 선발로 나온다면 음바페의 공백을 채우기에는 부족하다는 생각입니다. 이탈리아의 승과 무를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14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행운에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